요 스트레칭 한 상태, 요, 요, 요 상태. 요 상태에서 어깨가 앞으로 빠져요. 살짝. 그리고 팔꿈치도 앞으로 살짝 빠집니다. 그 다음 손목도 빠져. 그럼 이게 여러분들의 관절의 공간을 넓혀줘요. 그러면 그 관절의 그 윤활도 더 많이 되고요. 그 다음에 근육도 이렇게, 이렇게 근육, 견갑을 이렇게 보세요. 이렇게 늘려주면 광배근도 이게 스트레칭이 돼서 근육이 스트레칭이 돼야 근육이 더 많이 커집니다. 이두근도 지금 스트레칭 하잖아요. 이두근, 오케이? 이거 굉장히 좋은 운동이에요. 이 상태에서 스트레칭만 되냐? 아니. 그러면 여기 이렇게 당기면 지금 내렸을 때 견갑, scapular retraction, 그 다음에 depression 했어요. 요게 이 굉장히 우리 몸에서 underactive of that muscle, 그 뭐야, 그 trapezius lower portion, 그 승모근 하부, 그 다음에 rhomboid, 걔네들이 많이 안 쓰는 근육들이에요. 그래서 걔네들을 이렇게 훈련을 시켜줘야 합니다. 그래야지 어깨 말림도 줄어들고 아주 상체 운동에서 티알엑스랑 같이 건강, 자세 교정, 그 다음에 이 통증 예방에 쌍벽을 이루는 high row. 헬스장 다니면 무조건 해야 돼. 무조건. 자, 재활 운동만 되냐? 자세 교정만 되냐? 아니요. 근육도 만들어줘요.